갑시다. 새 회차. 자, 이제는 좀 천천히 천천히 말하면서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식초 먹으면 죽나? <laughs> 아, 먹기가 없네? 샤워할 수도 있나? 어? 뭐야? 아, <laughs> 마시기밖에 안 돼. 샤워가 안 되네. 좋아, 가보자. 강아지? 강아지 집? 여기 안에 들어갈 수도 있나? 자, 가봅시다. 오! 자, 한 마리 정도는 내가. 오! 오! 했어! 했어! 오! 했어! 오! 했어! 좋아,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휘! 밀쳐, 밀쳐, 밀쳐. 넘어뜨려. 대가리. 오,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여기 왠지 열릴 것 같은데? 오, 됐다. 아니, <laughs> 이게 아닌데? 이렇게. 좋아요. 긴팔에다가 긴 바지. 망치. 좋은데? 가방, 가방. 가방 하나만. 가방 하나만 주세요. 이런데 잘 보면 가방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없어. 젠장. 자, 가봅시다. 자, 오늘 저의 목표는 정착지를. 너 뭐 들고 있냐, 너? 아, 들고 있는 게 아니고 꽂혀 있는 거구나. 좋아. 여기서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으! 자, 해봅시다. 이제 진짜 진짜 제대로. 면도기? 아, 면도? 면도 할까? 해볼까? 아, 하는 건 안 되네. 고데기? 아, 그거 안 되네. 자, 가보자. 밤이네. 이거 안 되겠다. 자고 가자, 자고 가자. 잠자는 거 어떻게 하지? 이게 커튼치기. 어? <laughs> 어? 안 보여요. 아, 안 보이면 더 좋은 거 아닌가 근데? 그 다음에 피곤하지 않는다. 휴식. 뭐야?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안 보여요. 밤에 움직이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더 안 보일 거 아니야. 가보자. 어떻게 알고 왔냐? 아침에 가자. 자, 오면은 이쪽으로 튀는 겁니다. 아휴, 좀 쉬어. 왔다, 왔다. 어그로가 끌린 사이에 밖으로 삐져나오는 거지. 뭔가 괜찮은데? 대처를 너무 잘하고 있는데 나? 똑똑. 아, 이거 툭툭툭 하는 소리 듣고 오나 보다. 어, 뭐야?
와, 하나도 안 보여. 횃불 같은 거 좀 가져와야겠는데? 여기 된다. 좋아, 가보자. 여기는 뭐 있는 건가? 실, 바늘. <gasps> 여기서 뭔가 뜨개질 같은 거 하고 있었네 얘가. 근데 죽었네. 좀비가 없는데 왜 죽었지? 갑자기 심장병이나 뭐 그런 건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오, 이거 좋아. 아까 거기 한번 가보자. 여기 뭐가 있을까? 지하 벙커 같은 느낌인데. 오, <laughs> 궤적. 좋아요. 아, 있네. 뭐야. 아, 참 건전지 아껴. 와, 근데 아무 뭐 없냐? 여기는 뭐야? 아, 뭐 없어? 아, 뭐야 이거? 누가? 아, 뭐야? 빨래방이네 그냥. <laughs> 빨래방 무슨 뒤에 지하에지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보니까 이거 넘어오는 애들 죽이더만. 이렇게 이렇게. 야, 들어와. 뭐야? 피자집 사장님이야? 죽어 그냥. 난 햄버거집이다. 아침 언제 돼 이거? 뭐야, 여기 파티 있었나봐. 오! 어씨 깜짝아. 여기는 패스. 아, 다 장전 있냐? 아, 좀도둑 해야겠는데 이거? 좀도둑은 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일단 두 마리 이상이면 도망가는 게 맞아. 사람 살려주세요. 우와, 아니에요. 아, 어이, 뭐야? 우와, 우와, 오, 오, 무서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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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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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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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알기로는 천을 시체에 넣어. <laughs> 이게 아닌데? 붕대 어떻게 만들지? 이게 붕대 아니야? 아. 괜찮아요. 이 정도쯤이야 뭐. 혹시 모르니까 천으로 감아주면 됩니다. 팬티. 아, 근데 얘가 입었던 걸 입을, 좋아. 가져가서 씻고 입자. 아, 이거 여기다. 이거다. 아이고, 아씨, 이거 넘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것도. 일단은 내 아이덴티티 앞으로. 오케이, 좋아. 여기 온 김에 여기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창 치우기. 아, 근데 맨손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됐네. 아, 좋아. CD 플레이어. 이것도 돼? 나 한번 해볼래. 마약을 해야겠어. 이 세상에 나에게 허락된 마약.
아, CD가 필요해? <laughs> 아, CD가 필요해? 아, 젠장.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일단 씻을까? 청결, 청결, 청결. 아까 그 파밍한 팬티도 입자. 데님 반바지, 휴지, 행주, 팬티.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좋아. 아, 내 생각에는 담배를 <laughs> 찾으러 갑시다. 저 한 명 정도는 뭐 한 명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스페이스 누르면은 밟는구나. 아. 오, 밝기가 개짱이네. <laughs> 밝기가 좋네. 와, 밝기 너무 개사. 뭐야? 헤어스프레이? 오! 오씨! 오, 가방! 이거. 오! 여기가 아니었어? 와, 여기였어? 시가. 방금 시가. 오! 우와! 오! 와! 아, 문 다 닫아. 아, 없어. 잠깐만. 아니, 너 시가 만들고 있어? 뭐야, 양초나 뭐 그런 거 여기에 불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 있어. 와, 이거지! <laughs> 야, 이게 인생이지. 담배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 정리를 좀 해야겠는데, 이거? 깨! 깰 수도 있었어? 와우! 오호! 아, 와, 씨, 개무섭네. 일단 안전한 데를 좀 가야겠는데, 이거? 잠깐만. 저 이건 아니에요. <laughs> 와, 저길 가나 저길 가나 좀비 투성이냐. 어떡하냐, 이거? 나 여기 들어갈까? 됐다. 잠깐 쉬자. 오! 아, 잠깐만.
창문, 창문. 우와! 아! 전력 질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사나이는 이런 거에 죽지 않습니다. 한 번 물린 거 가지고 뭐. 좀 안전한 데 가자. 여기서 좀 요양을 좀 하자. 아, 요양할 수 있나? <laughs> 여기 유인해가지고 죽일 수도 있지 않을까? 우와! 아, <laughs> 엄마, 난 여기까지인가 보. 제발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줘. 한 번만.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2층에 가. 여기다, 여기다. 오는 거 같죠? 아, 어떡하냐 이거? 답이 안 보이는데? 잠깐만 자. 좋아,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주인공이야. <laughs> 한 놈씩. 아, 좋아, 한 놈씩. <laughs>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우와!